아, 더워, 더워. 아, 더워. 에이씨. 아, 엄마! 에어컨 좀 사자니까.
아우, 시끄러! 가만히 있으면 안 더워!
가만히 있어야지. 덥잖아, 이씨. 아, 정말. 게임이나 해야지. 뭔가 오싹한 게임을 하고 싶은데, 음, 쓰레기 같은 게임 많네. 어? 이거다. 레지던트 이블? 좀비 잡고 막 이랬던 거 아니야?
업데이트가 있습니다.
업데이트? 업데이트 해야지. 에.
업데이트가 진행 중입니다.
어허! 어허! 어, 캐릭터 완전 멋있어졌어. 얼굴은 완벽해. <laughs> 스타트. Let's go, baby. 어, 이제 시작인가?
게임이 시작되었습니다.
어, 좋아. 박사다, 박사. 누가 봐도 박사야. 어, 첫 번째 퀘스트.
퀘스트,
이미 서울이 좀비들에게 점령당했어. 남은 인간은 자네와 자네 여자친구뿐이야. 다행히 내가 백신을 개발했다네. 이걸 자네와 자네 여자친구에게 접종하게. 인류의 미래는 두 사람에게 달렸어.
어, 말 더럽게 많네. 여자친구한테 백신 갖다 줘라고 이런 거 아니야. 백신 줘. 응.
퀘스트,
이미 서울이들에게 점령당했어.
아, 말 잘못 걸었어. 씨.
남은 인간은 자네와 자네 여자친구뿐이야.
넘어가.
자네와 자네 여자친구에게 인류의 미래는 두 사람에게 달렸어.
아, 이거 스킵도 안 돼, 이거. 씨. 아, 이거 다 둬야 돼, 이걸. 박사님, 알았다고요. 백신 줍자고. 아, <laughs> 또 잘못 걸어.
퀘스트.
이미 서울이 좀비들에게 점령당했어. 남은 인간은 자네와 자네 여자친구뿐이야.
아, 짜증나. 아, 아, 죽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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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어. 아. 죽었네?
백신 획득. 좀비들을 처치하려면 무기가 필요합니다. 무기를 구하십시오.
어, 좀비, 좀비. 어디 가지? 무기, 무기. 무기 없나? 무기. 야, 저거, 저거. 오케이, 오케이. 야구방망이. 어, 오케이.
아이템을 조합해서 무기를 만드십시오.
어, 더, 더 센 무기가 나오나 보지? 오케이. 조합해야지. 조합.
가위로 대걸레를 손질해 멋진 가발을 만들었습니다.
가방이 왜 나오냐, 씨. 딴 게 없어? 어, 야구방망이, 칼. 어, 이걸로 창 만들면 되겠네.
칼로 야구방망이를 깎아 멋진 조각품을 만들었습니다.
아, 이게 무슨 손재주도 좋아, 이거. 이걸 어떻게 써? 어, 경찰이다. 총 주스면 되겠다.
총.
죽었어, 씨. 나 총 주웠어. 좋아, 겨냥하고 발사! 어? 왜, 왜 안 죽어? 아, 분명히 쐈는데?
한국 경찰의 총은 첫발이 공포품입니다.
어, 그런 것만 리얼리티야, 이씨. 아, 어, 죽어. 안 돼, 안 돼.
사망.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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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역시 게임은 안 아파. 아, 다시, 다시.
게임이 시작되었습니다. 퀘스트.
이미 서울이
꺼져, 이씨.
주절거리려고. 와, 총 줍고.
총.
아야! 아, 뭐야? 나의 스킬을 보았나? 여기까지는 해본 데라서 아주 깔끔하구만. 좋았어. 어, 아이템! 뭐야 이게? 청바지와 하의? 이런 걸 어디다 쓰라고. 아이, 버려 버려. 어? 보급상자다! 좋은 무기 주나 본데.
좀비는 당신의 소리를 감지합니다. 숨을 참으십시오.
게임패드의 마이크가 당신의 호흡을 감지합니다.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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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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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었어.
삼.
아이, 다시야.
게임이 시작되었습니다.
알아 알아.
숨을 참으십시오.
오케이, 보급상자.
콜라, 피자, 초콜릿.
아니, 먹으면 에너지 차나?
삼.
무섭지 않아, 다시.
게임이 시작되었습니다.
어, 대출 받을 생각 없는데요. 근데 그쪽 분 몇 살이세요? 여긴가?
낚였네 샹.
헤드샷. 이제 여친만 구하면 되는 거지? 여친 어딨어? 오, 우리 여친 어딨어?
자기야 구해줘! 자기야 구해줘!
우와, 여자친구 꼭 구해야겠어! 딱 봐도 저놈이 보스네. 신해철! 신해철!
여자친구가 당신을 응원합니다.
우와, 여자친구 꼭 구해야겠어!
담배!
위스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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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브랜디, 브레, 브레, 브랜.
죽어, 죽어. 어, 이 자식 뭐야? 왜 안 죽어?
위스키, 브랜디, 블루진, 하이힐, 콜라, 피자, 발렌타인데이.
이게 무슨 뜻이지? 아, 아까 그것들 다시 가져와야 되는 거야? 돌아갈까? 죽어, 죽어. 다시 해.
게임이 시작되었습니다.
좋았어, 보스 죽었어. 나와!
위스키, 아우, 브랜디, 아우, 블루진, 아우, 하이, 아우, 콜라, 아우, 피자, 아우.
발렌타인 초콜릿! 고백을 왜 하냐? 야, 뽀뽀는 왜 하냐, 이게 진짜. 아, 아, 짱나. 아, 짱나. 야, 여자친구 그냥 가냐? 가! 아, 이게 무슨 게임이 있다고. 야, 이 미친놈들아, 니네가 왜 이불 속으로 들어가냐? 아.